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아우솔이 너프를 먹고 오 tier까지 순식간에 떨어졌다가 피에스 관전노님 피셜 떡락 일 등 챔피언에 등극을 하고 아, 나락을 보여주는가 싶었는데 tier는 오 tier까지 떨어졌지만 ban률과 pick률은 패치 전과 그대로인 <laughs> 기묘한 챔피언. 근데 또 승률이 아직도 전체 사 등이라는 <laughs> 되게 기묘한 그런 챔피언. 그래서 오늘은 아우솔이 nerf를 계속 먹어도 솔랭 승률이 안 떨어지는 이유와 오랜만에 강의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가시죠. 어, 우리 팀은 쓰레쉬, 상대팀 알리스타, 이런 bottom 조합 같은 경우에는 교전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고 호응도 잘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bottom 로밍을 가는 것도 좋겠죠. 자, 일 레벨에 Q 찍어주시고요. 제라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라인을 팍 밀 게 아니니까 그냥 여기다가 ward를 하나 박아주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한 이쯤에 딱 박아주면은, 자, 천천히 라인전 반반씩으로 운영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것도 W cool 돌았겠죠? 피해주고 이렇게. 자, 그리고 평타 먹을 때 빵! 뼈방패 들었네요, 저 친구. 그리고 라인전 꿀팁 하나, 이렇게 피해맛 cool 돌 때마다 피해맛 터트려주면서 라인 유지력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Q랑 W 배웠고, 이렇게 이런 거 그냥 맞고만 있지마. 너도 때려, 나도 때리는 거야. 방금 여기 닐리아 보였었죠, minimap에. 그러면 닐리아가 이제 blue를 먹으러 갈 테니까 그거를 내가 ward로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카직스가 카정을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쓰니까. 그리고 라인도 지금 보면은 괜찮죠? 이제 라인을 바로 안 밀고 태워줍니다. 최대한 태워주신 후에 로밍 각을 또 봐야겠죠. 로밍 각 보면은 지금 bottom 라인전이 당겨지고 있는 상황. 이러면 라인 push 한번 해줍니다. 웨이브가 쌓여있으니까. 자, 한번 빼주고요. 자, 원기옥 아예 아래로 쏠게요.
어?
아, 호응 존나! 자, 대놓고 라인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또 bottom에서 이득을 보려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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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라인 그냥 밀고 갈게. 피해주고. 안 맞아, 친구. 자, 이렇게 해주면은 bottom에서 한번 이득 볼만하죠, 이거? Good. 자, 이거 간다? 무조건이야, 이거. Big wave 쌓인 거 이용해가지고 dive 로밍. 오케이. 점화까지 받고 죽었거든요? 이러면 잡죠? 이러면 bottom 게이득. 내가 죽었지만 bottom wave 이거 다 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풀 노궁이긴 한데. 어? 어, 이거 약간? 자, <laughs> 아, 제라스! 그렇지! 이거 책을 못 참지! 안녕? 후!
뿌! 제발! 나 딜이 왜 이렇게 약하니? 나 딜이 왜 이렇게 약하니? 제, 야, 이거, 야, 이거 무조건이다. 야, 무조건, 무조건이다. 야, 이거 무조건, 이거 책을 못 참거든. 책을 못 참거든. 뿌! <laughs> 책을 못 참거든! 야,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 임마! 아이씨! 대포까지 깔끔하게 먹고 집에 갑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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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키워놓은 애들이 저렇게 던질 때, 이제 저럴 때 어떻게 하냐? 답이 없습니다, 이러면. <laughs> 있냐, 왜. 마당세기! 오케이, 이렇게. 뭐 결국에 원기옥으로 비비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어, 잠깐만. 야, 그걸, <laughs> 야, 그걸 맞으면.
이럴 때 팀 탓을 하면 되는건가요, 선생님?
아이, 아닙니다. 아직 충분히, 어, 이길 수 있어요. 음, 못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적 더블 킬.
또 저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볼래? 오, 쉣. 까베. 이게 왜 이렇게 됐냐고요? bottom이 킬 몰아먹었는데 미드에서 던졌잖아요. 어?
난 최강인.
나 가! 진! 나 간다! 나 간다! 됐다! 캐! 이거지. 헤헤, 이랩 로밍 간다. 가자. <laughs> 개새끼야! <laughs> 묻힌 로밍. 간다! 아, 진짜 가? 뿌! <laughs> 안녕! 꼬구모! 붙어서 가면 모르죠. 자, 모르죠. 모르죠. 내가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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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 더블.
빵! 나 할 거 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아, 뭐, 서포 차이 지린다, 그죠? 오호! 오, 오라, 오라, 오라! 뛰어가! 야, 어디, 어디, 어디로 날리냐? 와, 안 되지! 어디 그라가스한테 가려고! 아, 몰라, 몰라. 난 이거 그냥 해버려. 난 몰라, 그냥 해버려. 빡! 그냥 해버리는 거야, 다이브. 아, 도망가. 이 새끼! 우후!
어?
여기까지. 오케이, 플래시. 이게 바로 패. 와우! 여기서 내가 들어서 꽂아! 으아! 으아! 하! 이거지. 아, 간다, 간다, 간다! 오래, 오래, 오래! 하! 한세계! 빠세계! 잘 가라, Adiós! 너도 가라! 코그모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제제! 자, 아우솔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어?
아우솔 강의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뭐 이런 식으로 하나만 하시면 당신도 이미 아우솔 장인. 음.
화요일 휴방이니까? 내일 술방 할까? 갑자기 술방 땡기네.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려드립니다. 실, 실수, 실수, 네, 실수.
프레스티지 아우솔.
아, <laughs> 아 뭐야. 아, 일단 넣어놓긴 해볼까? 그래도 일단, 일단 넣, 일단 넣어드립니다. 도로도로도로. 멈춰!